데뷔 연도에 장사를 꽤 했어요.
맞아요.
어, 이 친구는 진짜 뭔가 틀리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현재까지도 잘하고 있지 않습니까?
네. 맞습니다.
아마 이국희 장사도 계속 쭉 우리 씨름을 발전하는 데 있어서 큰 기둥 역할을 하리라 생각이 됩니다.
네, 그야말로 이 새로운 스타 탄생을 눈앞에 두고 있는 이국희 선수의 모습 지금 함께하고 있고, 구미시청 역시나 임규완 선수도 이천십구 년도에 데뷔해서 이 장기전 형태로 경기를 펼치면서 순간적인 기술이 상당히 능한 선수인데요.
네. 근데 방금 같은 첫 판에서는 들배지기 기술을 자기 스타일, 그 장기전으로 만들지를 못했어요.
네. 네.
이국희 선수의 들배지기를 그냥 허용해 줬어요.
그렇군요.
그 부분이 좀 아쉬운 부분이고요.
네.
어, 자기 스타일대로 가기 위해서는 저 이국희 선수의 들배지기를 한번 멈칫, 멈출 수 있는 그런 형태의 기술을 만들어 놓은 다음에 자기가 원하는 스타일, 장기전 형태의 스타일을 끌고 나가야만 승리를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.
그렇습니다. 자, 일 대 영으로 홍샅바 이국희 선수가 앞서가고 있는 가운데.
자세 중요하죠. 특히 임규완 선수에게는.
그렇죠. 네. 임규완 선수는 이번 판을 내주면 끝납니다.
자, 들배지기, 들배지기!
자, 두 번째 판 들어올렸어요. 한 번 더 오른쪽 배지기.
아,
이 대 영 승리하는 이국희 다음 라운드 진출합니다.
컨디션 좋은데요.
그러게요. 가벼워 보여요.
영혼대에 한번 기대해 볼 만 하겠습니다.
음, 네. 자, 이 대 영으로 이국희 선수가 승리하는 모습인데요. 네.
아, 정확했어요. 상대의 장기전이 도망가려고 하는 거를 도망 못 가게, 특히 허리샅바를 이용 당기면서 상대를 들배지기.